일별 이익 현황에서 양식 설정을 통해 판매 전표에 입력한 부대비용을 포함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별 이익 현황에서는 판매 금액과 원가, 이익 금액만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부대비용을 포함한 판매 비용이나 이익을 확인하시려면 오른쪽 상단 옵션 버튼에서 양식 설정을 선택합니다. 신규 양식이 없으신 경우는 신규 양식을 추가하시며 있는 경우는 해당 양식을 선택합니다. 양식명에 양식명을 입력하고 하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항목 칸에 선택을 한 후 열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영역을 선택한 뒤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표시 항목의 돋보기 버튼을 검색해 보시면 부대 비용을 포함한 단가와 금액, 이익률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항목들을 추가하여 설정을 하고 설정이 완료되면 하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양식으로 검색 시에 일별 이익 현황에서 이익 단가, 이익 금액, 이익률들을 부대비용 포함한 금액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